메타몽 피카츄 펠트 인형 만들어봄. 준비물 도안, 펠트, 실, 바늘, 바느질 N시간 가능한 집중력, 도안 자름. 하, 여러분 저 됐어요. 됐습니다. 녹화가 안 됐습니다. 자수 정말 열심히 했는데 녹화가 안 됨. 여러분은 만드실 거면 저처럼 자수 말고 그냥 물감으로 그리십시오. 하, 그래서 지금은 바느질 중임. 뺑이 친다.
누구세요?
너는 친구도 아니다.
아니, 전화번호 잘못 입력하신 것 같은데요.
여튼 개노잼 구간 배속할게요. 짠, 갑자기 볼이 생겼어요. 이제 몸통 바느질 해야 함. 몸통 다 만들었는데 꼬리를 깜빡함. 아니, 꼬리 만들었더니 물감이 없음 파스텔 꺼냄. 에휴, 대충 살자. 몸통 끝. 이제 손 넣을 거임. 손 빵빵하게 넣었다가 망할 수 있으니 주의. 이제 얼굴 만들 거임. 얼굴과 몸통을 이어줍시다. 이제 얼굴에 손 넣고 마무리. 다음엔 더 귀엽게 만들어줄게.